나이가 들어가면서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때로는 견디기 힘든 만큼 어려운 일들을 연달아 겪기도 합니다. 이런 나의 아픔을 온전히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고 느낄 때가 있지는 않으신가요? 가족뿐만 아니라 친한 친구 그리고 지인들까지 나를 보듬어줄 사람 하나 없다는 생각이 드실 것입니다. 당신에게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든 일들이 계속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삶은 공허하고 고독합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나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주위 사람들 모두 상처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인간의 숙명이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가 짊어진 삶의 무게가 너무 벅차 견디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 힘든 마음 때문에 어떤 날에는 괜히 사랑하는 가족과 아이들에게 화도 내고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돌아서 보면 내가 왜 그랬지 하는 후회와 미안한 마음이 몰려옵니다. 당신이 그런 의도가 아니었음을 누가 알아주기나 할까요? 고대 그리스 시대에 살았던 철학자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나의 행동과 태도를 조심하고 또 경계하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는 말과 행동을 조심하라는 의미입니다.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저마다의 상황과 사정으로 자기 자신의 마음과 힘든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더 후회하기 전에 나이가 들수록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흔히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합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우리의 삶이 마라톤 같다고 비유하는 이유는 마라톤 경기를 뛰는 것만큼이나 힘들고 버겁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예상하지 못한 크고 작은 일들이 발생합니다. 마라톤을 뛰는 과정에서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차츰 나이를 먹어갈수록 젊었을 때는 생각해보지 못했던 삶의 쓰라림과 아픔을 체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견뎌내고 버텨내는 건 오로지 나의 몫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취약하고 나약해져 있을 때일수록 몸가짐을 바르게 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본래 땅과 같다. 우리가 딛고 사는 저 토양은 세상 사람들에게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우리가 한 인간으로 잘 자라도록 도울 수도 있다. 하지만 꼭 토양이 좋은 역할만 하라는 법은 없다. 잘 사용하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되지만 악영향을 끼칠 때도 있다. 잘못된 토양은 우리의 성장을 방해하고 또 시들게 하며 심지어는 죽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땅에서 자라는 것들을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식물은 무럭무럭 자라 꽃 피우고 또 어떤 식물은 그대로 시들어 죽어버리기도 합니다. 즉 플라톤은 내가 어떤 사람과 어울리느냐에 따라 나의 행복과 기쁨이 좌우된다고 했습니다. 사람은 결코 혼자서만 살아갈 수는 없기 때문에 사람과 어울리며 지내게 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맺어온 인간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풍요롭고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그동안 내 자신에게 너무 소홀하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오늘은 플라톤의 철학을 바탕으로 인간관계의 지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을 만나더라도 마주하는 사람들을 무조건적으로 칭찬만 해서는 안 된다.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맺을 때 무엇이 정말로 유익하고 해로운지 판단하기보다 단순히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무조건 칭찬부터 하고 보는 경우들도 많다. 하지만 플라톤의 말에 따르면 그러한 행위는 오히려 반대편에 앉아있는 상대방을 속이는 행위가 될 수 있다. 그렇다면 인간관계를 잘 맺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일까? 처세에 능한 사람들은 말부터 꺼내고 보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말이 있을 때 말을 꺼낸다. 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고 말을 내뱉으면 내뱉을수록 타인과의 관계가 쉽게 뒤틀리고는 한다. 그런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은 할 말이 없어도 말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라고 인식하고 무조건 말부터 꺼내고는 한다. 대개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는 소모적이고 건설적이지 못한 경우가 많다. 내가 모임이나 어떤 상황에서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거나 할 말이 없어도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말을 하지 않도록 해라. 또 마음에 없는 말을 쉽게 하지 말아야 한다. 단지 사람들 사이에 분위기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어떤 말이라도 되는 대로 꺼내다 보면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말실수가 생기게 된다. 그리고 한번 꺼냈던 말은 다시 담을 수 없다는 건 누구나 잘 알고 있을 것이다. 그 주워 담을 수 없는 한마디로 인해 지금껏 힘들게 쌓아 올렸던 평판과 명성이 한 번에 무너질 수도 있다. 당신이 사람을 마주하며 비밀로 간직해야 할 것들이 있다. 첫째, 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마라. 사람의 이기적 본성은 타인의 고통을 둔감하게 만든다. 따라서 나의 사생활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위로해주는 사람은 없다고 보는 것이 마음 편하다. 오히려 내 이야기가 주변에 퍼져서 심심풀이 주제로 소비되거나 언젠가 비수가 되어 나에게 돌아올 가능성이 높다. 또한 자신에 대해 과도하게 털어놓으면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기보다 오히려 멀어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
인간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계속해서 변화한다. 지금은 아주 가깝지만 몇 년 뒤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바로 사람 사이다. 어떤 관계도 영원할 수 없다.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잘 아는 사람과 관계가 멀어지면 신경 쓰이는 일이 많이 생길 것이다. 특히 나의 안 좋은 습관들이나 불행한 가정사는 더욱 타인의 판단과 비판에 노출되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유지해야 내가 더 품위 있고 남들에게 존중받아야 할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 드러내지 말아야 할 사생활에 대해 실컷 이야기하고 집에 돌아와 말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고 후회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다. 자신을 자랑하지 마라. 남들이 나를 인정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떠벌리는 것은 그 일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나를 점점 더 볼품없게 만드는 것이다. 만날 때마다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사람을 보면 반감이 생기지 않았는가? 상대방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다. 차라리 자랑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조용히 술과 고기를 사줘라. 당신이 만약 인색하게 자랑만 늘어놓는다면 상대방은 당장은 곁에 있더라도 자랑할 일이 떨어지면 당신을 떠나거나 험담할 수 있음을 명심해라. 겸손한 자세를 길러 불필요한 시기 질투를 피해라. 진실하고 안정된 사람들은 그들의 성공에 대해 끊임없이 자랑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검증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계속해서 나의 선행이나 업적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나의 가치를 깎는 행동이다. 이는 사람들이 나를 피하기 시작하는 이유가 된다. 말로만 자신을 증명하려 하기보다는 행동을 통해 진정한 인격이 빛나도록 하는 것이 좋다. 자랑보다는 겸손과 따뜻한 친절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진정으로 존경하게 만들 것이다. 자랑에 의존하기보다는 내 마음속에서 배양하는 것이 중요하다. 내가 가진 돈에 대해 이야기하지 마라. 세상에서 사람을 가장 크게 상처 입히는 세 가지는 번민과 말다툼, 그리고 텅 빈 지갑이다. 그 중에서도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을 상처 입힌다. 그러니 아무리 친한 친구에게도 내가 돈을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에 대해 말하지 마라. 인간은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쉽게 상처받는 존재이다. 앞에서 다들 박수 쳐주면서 함께 기뻐하는 것 같아도 마음은 그렇지 못하다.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으면 질투하는 게 인간의 본능이다. 특히 나와 별다를 바 없이 살던 지인이 갑자기 부자가 된 경우라면 그 시기 질투의 강도가 강해진다.
그러면서도 당연한 듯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기대하며 내가 더 받는 것이 당연한 듯 행동하기 쉽다. 그러다 결국 관계는 끝을 맺는다. 그렇게 아무리 친한 친구나 가족이라도 내가 가진 돈에 대한 이야기는 절대 하지 마라. 다른 사람의 단점을 험담하지 마라. 누군가를 욕하는 것은 나를 부정적으로 보이게 하고 오히려 나 자신의 명성을 손상시킨다. 때로는 험담을 하는 것이 사람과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고 느끼더라도 이는 결국 나에 대한 의심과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 말하는 것은 나를 평가하게 할 수 있고 부정적인 이야기들은 빠르게 퍼져나가 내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손상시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결국 험담을 하는 것은 오히려 내 얼굴에 침뱉기가 될 수 있다. 불필요한 조언이나 비난을 하지 마라. 어설픈 조언은 관계를 손상시키고 신뢰나 존중의 부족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대신 진정한 지지와 격려를 제공하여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라. 우리 각자는 다 개인의 사정과 상황이 있기 마련이다. 타인의 말에 답을 내리려는 태도를 멈춰라. 그저 그들의 말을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할 일을 다했다. 고대 철학자 플라톤의 인생 조언은 언행에 관련된 주제들이 많습니다. 한번 내뱉은 말은 돌이킬 수 없다는 불변의 진리를 강조하는 느낌이 듭니다. 우리가 살면서 너무 쉽게 내뱉는 말의 의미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혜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인생에 지혜가 필요한 공간 철학저택이 선인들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